포켓몬의 신 아르세우스님이시여, 부디 오늘 끝판왕 카드들 뽑게 해주세요. 요새 뭐 포켓몬 사냥에 푹 빠져버린 포켓몬의 진심인 남자 후진남이 휴지예요. 자, 이거 뭐 한정판인 것 같은데 어, 카드 케이스거든요. 되게 이쁘죠? 야, 이거 보자마자 이거 나 안 살 수가 없더라고. 그리고 각종 굿즈들도 좀 샀거든요. 이거 봐요. 정품 슬리브인데 이거 한정판 슬리브 겁나 이쁘죠? 야, 나 이거 안 살 수가 없더라고. 진짜 무지막지하게 비쌉니다. 예, 정품 슬리브라 육십사 장밖에 안 들어있거든요. 근데 이거 하나가 만 오천 원이야. 아, 그리고 그리고 저의 행복한 도감 라이프를 위해 요 앨범도 구매를 했거든요. 요거는 또 정품이고 보니까 안쪽에 정품인데, 아, 이게 카드지가 비싼 거에 비해 겁나 허접해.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아쉽고, 이게 완전 진짜더라고요. <laughs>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와, 이게 이제 앨범 케이스에 이렇게 넣으니까 진짜 이제 좀 제대로 수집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와, 그래서 아, 저희 카드 도감들 어떻게 채울, 채워나갈지 좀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오늘의 카드깡 바로 한번 가봐야죠. 예전에 인기 많았던 제품이 다시 최근에 생산이 되어서 나왔습니다. 빠밤! 이브이 히어로즈! 포켓몬의 또 대표 마스코트 중 하나, 허연미의 상징. 저 이거 이브이 히어로즈는 진짜 뽑고 싶었거든요. 아르세우스님, 님피아 특일 하나 안 될까요? 이브이야, 어떤 이브이가 있을까? 너의 정체를 보여주렴. 자, 대망의 첫 번째, 일단은 가볍게 한번 보자고요. 메럴리? 아, 역시 근본답게 이브이가 바로 나왔고요. 입칫, 어렁털, 어, 뭐야, 이거 레어가 끝이야? 어? 강화 확장팩 이브이 히어로즈의 단서로 물음표 포켓몬을 알아보자. 어, 뭐 이상한 걸 넣어놨어. 이거는 뭐 정답이 뭔가요? 야, 이건 뭐 소금쟁이 포켓몬이야? 기괴하다, 기괴해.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건 이 그림이 아닌데. 이브이야, 커여미 이브이야. 아니, 이거는 수수께끼. 이거는 왜 한 장마다 다 있냐? 한 팩에 다섯 장 들어있고요. 물거미, 판짱. 어, 판짱 오랜만이네. 제가 엑스와이 예전에 했었을 때 판짱 키우기 겁나 열심히 했었는데 엑스와이 엔딩 못 본 것도 좀 아쉽긴 해. 랭카. 오, 에브이브이 더블 레어군요. 저는 이거 이브이 히어로즈는 나오는 이브이들 전부 다 좀 수집을 하고 싶거든요. 이브이 히어로즈니까 또 이브이 많이 뽑아놔야지. <laughs> 물거미, 빈티나, 판짱, 늪장이, 마코아. 아니 레어가 하나도 없네. 아, 되게 잘 나온다고 들었는데 특이 카드가 나름 잘 뜬다고 들었었는데 이건 내가 알던 느낌이랑 다른데 전혀? 오! 엔테이! 근본 전설의 포켓몬 중 하나잖아요. 얘 이거는 멋있는데? 얘는 좀 넣어놔야겠다. 아, 이브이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두르보, 마릴, 루브도, 패셔멀. 아, 어... 자, 과연 요번엔 누가? 두루쿤, 폴라베베, 찌리리공, 랭카. 아, 뭐야? 어? 와, 부스터 에스알 등장이요. 나이스. 어쩐지 이게 부스터가 좀 느낌이 좀 다르다 했는데 에스알이 나왔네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에스알 나오면 끝 아니야? 아, 부스터가 나와버렸다. 이거 아, 느낌이 좋지 않은데? 어? 나이스! 님피아 브이맥스. 아, 최고로 인기 많기도 하고 저의 또 최애 이브이 진화형 중 하나인 님피아 브이맥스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근데 갖고 싶은 건 사실 이 트리플 레어라 좀 아쉽기는 한데 님피아 특일이 진짜 이쁘거든요. 근데 이거 나 이제 부스터가 나와버려가지고 나 더 나올 수가 있나 이거? 님피아 특일이 너무나 갖고 싶어요. 하나쯤 줘도 되잖아. 피카츄, 소겨모, 드림볼. 어림도 없구요.
어림없는 소리.
아, 이거 에스알이 초반에 떠버려가지고 한 번에 좀 많이 까볼게요 이번에. 자, 뭉탱이로 왔습니다. 아, 근데
에스알이 이미 나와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나오, 최고로 나올 만한 게 뭐 브이맥스? 트리플 레어 좀 많이 나오고 그 정도지 않을까 싶은데 역시나 예상대로 뭐 전혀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.
야, 그래도 이거 하나쯤은 나와도 되지 않아? 오, 블래키 V 더블 레어네요. 제가 이거 클라이맥스에서 블래키 브이맥스는 좀 많이 얻었잖아요.
자, 다음 누구신가요? 누구신가요? 이브이, 이브이 말고
어, 대장이
망한 것 같은데요. 전혀 뭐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.
백손모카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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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나. 와, 해자팩 맞아요? 아니, 나 이거 역대급 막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데? 자, 나머지 싹 다 까봅시다.
이제는 하나 나올 때 되는 것 같은데 멀쩡히. 아,
가자! 블래키 브이맥스는 나 겁나 많은데. 샤미드! 어, 안 나온 거 인정이야. 얘도 근본 이브이 진화형 중 하나거든요. 샤미드.
오케이. 자, 쭉쭉 가보는데 아, 나올 생각을 안 하네. 역시나 초반에 에스알을 뽑아버려가지고 아, 이게 끝이야? 안돼! 아니라고 해줘! 제발!
하나만 더 줘! 어.
와, 제가 이때까지 뽑았던 거 중에서는 제일 망한 것 같은데요. 아니, 물론 저 부스터 V가 어느 정도 가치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특일은 아니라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. 아니야, 아직 한 박스 남았다. 두 번째 박스 오픈. 아니, 이쁜 이들 많잖아. 나와주면 안 되겠니 제발? 룰루랄라 뭐가 떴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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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럴 수는 없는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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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 더 triple rare 나는데 아, 중복이 나왔어. 어? 누구세요? 없고요. 아니, 이거 제가 이 정도로 안 나왔던 적은 거의 없던 것 같은데. 야, 이렇게 많은 이브이들 중에서 주피썬더, 에브이, 특일 하나 정도 나올 법 하잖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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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플라베베? 찌리리공? 투르보? 샤미드 뭐야? 에스알! 어? 근데 이거 얘 생긴 게 약간 좀 샤미드인데 수상하다. 너 설마 특일이니? 와! <laughs> 특일이다. 아! 두 번째 박스만에 야, 우리 커요미 샤미드가 나와주려고 이렇게 각을 잡고 있었던 거네요. <laughs> 캬! 나이스! 너무 이뻐요. 와, 그래도 오늘 샤미르 특일 얻어가지고 천만 다행이네요. 이거 아니었으면 망할 뻔했어. 그렇다면 일단은 특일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팩은 그냥 가볍게 깝시다. 한꺼번에 까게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봅시다. 좋아, 한 번에 달려보자.
물거미 린, 린타나 판짱이 어, 안 나왔고. 어.
글레이시아 V! 좋아 좋아 좋아. 얘는 무슨 타입이죠? 어, 얘도 물 타입이구나. 얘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. 어쨌든 샤미드와 또 다른, 네, 매력을 보여주는 글레이시아거든요. 좋았어. 계속 가보자. 뭐가 있나요? 나머지는 망인가요? 또 테이가 나왔고, 어, 어, 중복 파티인가요? 오, 주피 썬더! 그렇지. 더블 레어랑 triple rare V 애들도 요번에 제가 까면서 한번 얘네들은 다 수집을, 이브이 애들은 다 수집을 좀 해볼 예정입니다. 그렇지! 브이맥스 나왔다. 요러면 not bad.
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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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나와. 누구냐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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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 어.
뭐야, 없어? 더 없어 이제? 리피아! 아, 오케이 오케이. 안 나온 애들은 언제나 환영이야. 노중복은 항상 옳습니다. 리피아 더블 레어네요. 이거 보니까 이거 포켓몬 요번 신작 아르세우스에서 이브이들 싹 다 등장하는데 걔네들 한번 실제로 한번 만나봐야겠어요.
그렇습니다. 일단 오늘 두 박스 결과 차미드 특일이 하나 나와줘가지고 그나마 좀 선방한 것 같거든요. 아, 근데 이전 팩이 좀 너무 망했어. 요 박스가 좀 망해가지고 참, 참 아쉽습니다. 저 님피아 특일이 너무 갖고 싶은데 어떡하죠? 오늘 그래도 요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은 수확인 것 같고요. 다음에는 박스 좀 더 모아가지고 특일 사냥 축축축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 님피아 특일, 넌 내 거야.